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딸기 손수레 한번 봅니다. 딸기 손수레. 딸기 손수레 한번 봅니다. 딸기 손수레. 카페 회원이 저번에 저한테 문의를 하셔가지고 제가 얘기를 드린 건데, 제가 글을 적어놨는데 이 딸기를 따는 거죠. 딸기가 이렇게 나는가 봅니다. 요새는 이렇게 조금 올려서 사람이 따기 좋게 살짝 올려서 있는, 원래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종에 따라 틀린가? 딸기 농사를 제가 안 짓기 일단은 따기 좋게 한 딸기처럼 약간 공중에 떠 있네요, 살짝. 이렇게 해서 요 위에다가 이제 흙을 놓고 그 위에다가 사람이 따고 작업하기 좋게 하우스 안에 해놨는가 봐요. 공법을 농사꾼이 있다 보니까 공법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이 이제 의뢰가 오신 게 그 바퀴를 타고 가이드를 좀 깔아 놓으신 거야. 바퀴가 손으로 안 가니까 발로 몇 번 이렇게 딸 수 있게 딸기 파고 딸기를 따서 여기다 이제 재 놓을 수 있는 해야 되는데 그 무거워지면 끌고 다니기 힘들잖아요. 딸기를 따고 그렇게 해서 가는 것 같은, 뭐 한 60 cm 를 하고 다녔을 때는 분명히 기준에 레일이 있어야 되고, 레일을 다 깔면 또 딸기밭에 작업하기 불편해지잖아요. 그래서 일단 여기를 이제 구동체로 의자 밑에를 요런 판때기를 이렇게 자로 한 다음에 모다를 여기 이렇게 해서 이 모다가 쭉 흘러가거나 흘러가면 이걸 하나 배터리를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알죠? 배터리는 플러스 마이너스에 컨트롤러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또 할 수 있으니까 O U 회선 O 인 회선 이렇게 반옥초 반옥초 레드 배터리에서 컨트롤 이게 컨트롤러 치고 하나 넣고 마이너스 이렇게 배터리라 치고 컨트롤러가 뭐다 동작을 해서 가는 걸로 합니다. 그 영상 밑에 내가 해놨거든요. 테스트하는 거. 그렇게 하셔도 되고, 사람 하나 나를 정도면 하나만 동체로 주는 하나만 놔도 되고, 그렇게 해서 달아도 되고, 아니면 전동 레일을 깔아도 되긴 됩니다. 저희도 전동 레일도 있기 때문에. 네, 이제 모다 하나만 하나 두 개, 모다 두 개를 달아서 사장님 한번 딸기 따시 님이 요걸 딸기 이동을 하면서 딸기 가벼워야 되겠죠. 요 레일에서 다른 레일로 가야 되니까. 근데 두 개면 조금 안정적이에다가 이 딸기 상자까지 끌고 다닐 수가 있죠. 그렇게 갖고 일단 구동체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해 드린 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돼서 레일에다가 어떻게 다닌가 봐. 여기다 모다 두 개를 연결하고 핸들을 잠깐 달아서 이 핸들에서는 또 조절을 여기서 손으로 해야 되니까 손을 쓰고 있는데 손으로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발로 밟아서 할 수 있는 페달 스위치 달리는 게 제가 이런 걸 했는데, 이런 걸 해서 두 개가 컨트롤러와 속도, 네, 손으로 조작하면 안 되니까 발로 조작하는 와, 네, 여기 브라켓 8인치
흔한들 좀 하지. 새우 몇 마리 올려놓고 슈림프 피자라고 하는 Hey Fred, 맛 좀 보여줘. 두 판에 들어갈 토핑 한 판에 넣어. 이런 게 바로 프레드 피자.
짜리도 있고,
처음일걸? 이렇게 꽉 찬 피자는.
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짜리
오늘은 여기 모다 두
보단데 그런 거죠. 가 있고 를 때려 박는 거죠. 박아서
개 있죠. 요 모다 두 개를 돌려야 됩니다. 숙제입니다. 그래서 얘를 두 개를 돌려야 되는데 브라켓도 와 있고.
모다를, 자 보시면 모다를 아까 그 바퀴 밑에 요거 하나를 더 바퀴 발로 밟으면 앞으로 가게 해도 되고 무선으로 해도 됩니다. 무선으로 해도 그건 또 나중에 올려드릴 겁니다. 그렇게 여기 밑에다가 이제 모다 바퀴가 두 개가 들어가고 이제 딸기밭에 이동하면서 폭은 되게 작기 때문에 까지 폭을 되게 로 쭉, 네. 우리 골지름이 크지 않아도 센치라도 그 모다 폭이 제가 알기로는 폭이 8cm인 거, 8cm, 5cm 안에 끝난다. 이 를 줘도 브라켓가 근데 한 10cm 되니까 5cm 안에 끝나지 않을까. 5cm 안에 끝나. 안에 바퀴가 들어가면 그 다음에 하나 놔 볼로 이렇게 밟았을 때 페달을 놔두고 그래서 제 옆 카페 링크와 카페 링크와 할 수 있는 페달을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 페달을 밟으시면 이렇게 해서 밑에다가 올려드릴 까지였습니다.